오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행전 9장 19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본문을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그 계교가 사울에게 알려지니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까지 지키거늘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내리니라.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아멘. 교회의 핍박자요 폭행자인 사울을 신앙 공동체가 용서하고 형제로 받아들이는 일은 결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사울을 돕는 아나니아와 바나바를 세우셨습니다. 아나니아는 다메섹에서 제자들이 사울을 받아들이도록 중재했고 바나바는 예루살렘 제자들 앞에서 사울을 변호했습니다. 주님은 공동체에서 신뢰받는 두 사람을 화해의 중보자로 세우셨습니다. 나는 오해와 편견으로 갈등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 사람입니까? 용서와 화해를 위한 중재자입니까? 아니면 오히려 갈등을 부추기는 자입니까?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있으며 힘을 회복한 사울은 즉시로 유대인의 회당에서 예수님을 전합니다. 변절자라고 손가락질을 당하고 믿는 이들도 의심의 눈으로 보고 있었지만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할 여유가 없었습니다. 자신처럼 예수를 저주받는 자로 오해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동족을 생각하니 잠시도 머뭇거릴 수 없었습니다. 더욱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며 그리스도라고 외쳤습니다. 나는 어떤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며 전도하고 있습니까? 동족을 사랑하고 이웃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복음을 전하는 동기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스도를 전하는 자들을 박해하던 박해자 사울을 변화시킨 것이 무엇인지 한 번쯤 들어볼 만도 한데 유대인들은 그저 분노했습니다. 사울의 증언에 귀 기울이는 대신 폭력으로 사울의 입을 재갈을 물리려 했습니다. 전통과 잘못된 신앙으로 그리스도를 핍박한 그들은 지금도 전통과 그들의 신앙을 지키고자 진리를 억압합니다. 다메섹과 예루살렘에 있던 형제들이 사울의 목숨을 구합니다. 그들은 전에 사울이 가두고 때리고 죽이려 했던 바로 그 사람들입니다. 자기를 죽이려 했던 사람을 살리는 성도들의 모습이 십자가 위에 예수님을 닮았습니다. 나도 그리스도를 닮은 성도로서 용서와 화해 그리고 사랑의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비난과 정죄하는 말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과 용서를 전하는 삶을 살아내게 하옵소서. 지난 4월 7일 그리스 레스보스 섬 난민 캠프에서 16살짜리 청소년이 칼에 찔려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난민 캠프 내 가정교회들을 세우셨으니 그들 가운데 동족을 향하여 복음을 전하는 일꾼들을 세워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